네, 안녕하세요. 파이썬 기초부터 차근차근의 pagichacha입니다. 오늘은 파이썬으로 에이아이를 이용하여 블로그를 자동 포스팅해주는 프로젝트 여섯 번째 마지막 영상입니다. 이전 영상에서는 에이아이가 생성한 글과 이미지를 어, 내 블로그에 어, 자, 어, 이번 영상에서는 어, 에이아이가 생성한 글과 이미지를 내 블로그에 자동으로 포스팅하는 방법에 대해서 어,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미 이전 영상에서 대부분 다 설명을 드렸고요. 오늘은 그 내용들을 종합해서 어, 실제로 자동으로 어, 티스토리 블로그에 업로드하는 과정이기 때문에 어, 그렇게 내용이 길지는 않습니다. 이 소스를 한번 실행을 해보겠습니다. 네, 프로그램을 실행을 했고요. 처음에 노션 에이아이가 글을 만들고 있습니다. 이렇게 에이피아이로 요청을 하고 그 요청에 따라서 이제 그 글을 만들고 있고요. 예, 그리고 나서 예, 제목은 저희가 아, 재테크 전문가가 추천하는 안정적인 자산 운용 전략으로 이제 제목을 정했습니다. 예, 그래서 제목이 이렇게 돼 있고 이제 영문으로 바꿔서 어, 실제로 오픈 에이아이가 인식할 수 있는 그런 제목을 던-, 전달을 했고요. 어, 그래서 오픈 에이아이가 이미지를 생성하고 로컬 이미지에 저장을 했습니다. 그리고 나서 티스토리 서버에, 이미지 서버에 업로드를 이제 하고 나서 어, 최종적으로 이제 포스팅, 예, 포스팅을 이제 완료를 했습니다. 오십일 번으로 이제 완료가 된 것을 볼 수가 있겠고요. 어, 실제로, 어, 저희 폴더의 이미지에 가면 예, 자세히 하고 이제 날짜별로 정렬을 하면 삼월 일일자, 예, 예, 저, 어, 이 제목으로 정확하게 좀 그 이미지가 생성된 것을 볼 수가 있겠고요. 이렇게 이제 자동으로 에이아이가, 아, 그 오픈 에이아이가 이제 이미지를 생성해 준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어, 실제 블로그에, 어, 가보면 예, 재테크 전문가가 추천하는 안정적인 자산 운용 전략이 나온 것을 볼 수가 있겠고요. 예, 이렇게 이미지, 글이 잘 올라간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네, 이전 영상에서 달라진 부분은 이제 포스팅하는 부분인데, 이 포스팅하는 부분도 이미 어, 티스토리 오픈 에이피아이 사용하는 그 방법에서 설명을 드렸기 때문에 거의 유사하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어, 먼저 이 컨텐츠에 어, replacer, 그러니까 이미지 주소가 되겠죠. 앞서 저희가 이제 오픈 에이아이를 통해서 어, replacer 이미지 주소를 이제 획득했기 때문에 그 주소 링크만 받아가지고 어, 티스토리 에, 이미지 서버에서 링크로 이제 걸어 놓은 거죠. 그 이미지를 보여주기 위해서. 어, 그리고 이 컨텐츠, 네, 이 컨텐츠는 위에 보시면 이제 어, 노션 에이아이가 이제 글을 이제 생성하게 되는데 그 생성한 글을 컨텐츠 변수에 담아 두었습니다. 그래서 그 어, 이미지와 예, 그 글, 컨텐츠를 이제 담아둔 변수가 이제 컨텐츠가 되겠고요. 예. 그리고 markdown으로 이제 표시 형태로 표시해 가지고 에이치티엠엘 변수에 담아둡니다. 어, 그리고 나서 최종적으로 그 티스토리 객체의 write post 함수로 제목과 아, content 에이치티엠엘로 만든 거, 그 다음에 visibility를 삼으로 해서 이제 공개를 하고 accept comment를 일로 해서 이제 댓글을 허용해주고 어, 실행을 하게 됩니다. 예, 그럼 정상적으로 이제 포스팅이 어, 완료가 되겠고요. 예, 최종적으로 프린트하고 포스팅 완료한 다음에 어, 이 res post의 티스토리의 URL 하면은 그 현재 그 게시가 올라간 그 티스토리 주소가 아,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런 식으로 예, 최종적으로 이제 표시가 아, 된다고 이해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그래서 해당 블로그에 들어가 보면 이 오십일 번으로 된 게 이제 이렇게 저희가 방금 만들었던 예, 그런 글이 올라간 거를 이제 확인할 수가 있겠고요. 아, 예, 오늘은 이렇게 이전 영상에서 어, 에이아이가 생성한 글과 이미지를 내 블로그에 자동으로 포스팅하는 방법에 대해서 이제 알아보았고요. 이것으로 에이아이를 이용해서 블로그를 자동 포스팅해주는 프로젝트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어, 한 가지 이제 기획하고 있는 것이 있는데요. 어, 향후에는 이게 업그레이드 버전을 좀 이제 생각하고 있습니다. 어, 먼저 이제 어, 블로그 제목을 하나씩 이래 저희가 이제 소스에다가 입력을 해줘야 되는데 그게 아니라 어, 디비화를 해서 이 티스토리 블로그 같은 경우는 하루 열다섯 개씩 밖에 올라가지 않기 때문에 하루에 자동으로 열다섯 개씩 그 중복 없이 어, 제목이 이제 중복이 될 수도 있기 때문에 중복이 있으면 안 되기 때문에 어, 중복 어, 체크를 하고 중복 없이 게시하는 그런 방법. 그리고 두 번째는 현재는 오픈 에이아이가 유료이기 때문에 크지는 않은데 일정 부분 비용이 들어가기 때문에 이제 부담이 됩니다. 그래서 어, 무료로 어, 하는 그런 어떤 방법, 이 두 가지를 조금 더 개선해 가지고 어, 다시 한번 영상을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내용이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긴 내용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